오픈 준비에 앞서 내가 어떤 것을, 내가 무엇을 중개를 하느냐, 창업 비용에 따라 틀려지지만, 부동산은 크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토지, 주택, 상가, 건물 이런 거죠. 아시다시피 주택도 또 여러 종류가 있어요. 이런 여러 종류에 따라 창업 비용이 틀려집니다. 일단 창업 비용 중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이제 권리금이죠. 보증금과 권리금입니다. 유 팀장이 생각하는 가장 큰 창업 비용이 드는 분야는 아파트라고 생각을 해요. 아파트의 규모, 그리고 그 아파트의 가격, 전월세, 매매가, 그리고 부동산의 개수라던가 위치 이런 거에 따라서 권리금이 많이 형성이 돼 있어요. 물론 그런 곳은 이제 보증금도 높을 거예요. 왜냐면 월세가 비싸니까. 이 높은 권리금이지만 낮은 광고비, 예를 들어서 아파트는 네이버 부동산만 거의 광고를 하시죠. 그리고 안정적인 수요와 공급으로 인해서 가장 인기가 많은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유 팀장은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돈이 없어서 패스할게요. 유 팀장은 또 오랫동안 다가구 상가주택 원투룸만 해서 그런지 익숙한 쪽으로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다가구 상가주택은 비회원도 충분히 할 수 있고 일단 창업 비용이 저렴합니다. 그게 장점이긴 한데 운영을 해가면서 높은 광고비, 예를 들어서 다가구나 이런 것들은 거의 직방 다방으로 광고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매물 확보가 보다 어렵기 때문에 고생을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유팀은 다가구주택 전문으로 하기로 했고, 물론 제일 좋은 거는 아파트, 다가구주택, 상가 모두 다 할 수 있는 곳이 최고인데 권리금이라던가 이런 게 좀 높겠죠. 그리고 그런 많은 분야를 하려고 하면 직원도 채용을 해야 되는데 이 직원 채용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기에 직원을 채용하는 거는 위험 부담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직원을 채용하지 않을 예정이며 혼자 중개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분들은 자금 여력이 되신다고 하면 유팀은 아파트를 추천해 드리고, 저처럼 자금이 좀 딸리거나 이런 분들은 다가구주택, 다세대주택 이런 쪽으로 조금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결론은 유팀은 다가구주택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두 번째, 네이버 지도로 상권 지역 분석을 해보자. 음식점이든 부동산이든 다 상권 분석을 해야 돼요. 본인이 잘 알고 있으면 좀 유리해요. 시작할 때 운전해야 되니까. 하지만 한두 달이면 금방 익숙해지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유팀은 그 파주에 살고 있고 김포, 인천 서구 지역으로 자리를 알아보고 있었어요. 이제 결론은 파주로 지역을 선택을 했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인천 검단 지역은 제가 오랫동안 중개를 하던 지역이에요. 따라서 이제 그 매물도 이미 가지고 있고, 진입하기도 굉장히 쉽고 한데, 제가 임대사업도 그쪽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쪽과 거래하는 부동산과의 추후에 마찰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출퇴근이 멀기 때문에 일단은 검단 지역은 제가 지역에서 제외를 했고요. 김포 지역도 마찬가지예요. 뭐 다 준비되어 있지만 아는 이 지인분들, 또 저와 같이 다가구주택, 상가주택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이 김포 지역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도 굳이 거길 들어가서 싸울 필요는 없겠죠. 경쟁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서로 손해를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김포 지역도 제외를 했고, 일산 쪽도 좀 알아봤는데, 일산은 일단 주차가 굉장히 어려워요. 주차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뭔가 일을 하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을 것 같아서 일단 패스를 했고요. 이제 만만한 게 이제 살고 있는 파주죠. 파주 지역도 굉장히 큽니다. 대표적으로 파주 지역 문발, 그리고 뭐 문산, 그 다음에 교하, 뭐 여러 곳들이 있는데, 이제 이 지역을 인터넷으로 충분히 알아보고 현실적으로 출퇴근을 잘 할 수 있는 곳과 그리고 광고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지역을 결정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좀 네이버 뭐 부동산으로 많이 올라와 있는데 위주로 검색을 좀 했고, 결정을 내린 게 어디냐, 이제 운정 신도시 금촌 문발 쪽으로 방향을 좁혔습니다. 인터넷으로 알아볼 수 있는 건 이제 그쪽 지역의 전월세 금액, 그 다음에 이제 1층의 부동산짜리를 찾을 수 있는 상가 월세 금액, 그리고 중개 물건들이 많은지, 다가구 주택들이 얼마나 있는지, 그리고 그 주변의 수요 대략적으로 알 수가 있죠. 이제 가급적 온라인 상에서 알아볼 수 있는 거는 알아봐야 됩니다. 이제 또 대표적으로 파주는 이제 빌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야당동이나 상지석동이나 이렇게 좀 많이 있는데, 그쪽도 하면 좋긴 한데, 같은 경우에는 개별 소유가 많기 때문에 공동중개를 좀 많이 해야 되는 그런 게 있어요. 이왕이면은 한마디로 말하면 양타죠. 이렇게 할 수 있는 곳으로 조금, 일단 빌라는 제가 할 수 있는 점에서 두지 않았습니다.
물론 겸사겸사 하면 좋겠지만, 이 부동산이 예전과 다르게 위치 못지않게 이제 중요한 게 광고비예요. 미리 지출을 조금 정리해 볼 필요가 있어요. 부동산 광고는 크게 직방, 다방, 그리고 네이버 부동산이 있어요. 이 아파트는 네이버 부동산 위주로 광고를 많이 해서 광고비의 압박이 좀 적습니다. 근데 다가구주택, 빌라 뭐 이런 것들은 직방, 다방 위주로 해요. 근데 이제 광고비가 만만치 않죠. 그 지역, 직방, 다방은 지역마다 금액이 틀려요. 이 부분은 미리 계산하시는 게 좋아요. 그쪽 지역에 광고가 몇 개가 나가고 최소한 나는 여기에 몇 개를 광고를 해야지 얼마만큼 계약이 되겠다는 계산을 좀 미리 좀 해놓고 그 지역을 정하는 게 조금 좋습니다. 뭐 광고야 많이 하면 좋겠지만 그만큼 계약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광고를 많이 하는데 계약이 안 나오면 이거는 뭐 회사 좋은 꼴밖에 안 돼요. 한 달에 대략적인 고정 지출은 300만 원으로 잡았어요. 예를 들어서 원룸이 수수료가 12만 원, 양타 쳤을 때는 뭐 한 대략 25만 원으로 쳤을 때 12개를 써야지 본전이고, 뭐 투룸 쓰리룸 같이 월세일 경우에 쪽 중개 수수료를 합쳐서 60만 원이라고 하면 5개 이상을 해야지 제가 소득이 나오고 있어요. 결론적으로 유팀은 지역을 파주로 결정했고 각 지역을 정해서 이제 현장 조사를 나가봐야겠죠. 유팀이 생각한 지역은 금촌, 그리고 문발, 그 다음에 운정신도시, 이 세 곳입니다.